안녕하세요. 네, 예전에 닌텐도 게임 등을 유튜브, 뭐 카페, 블로그 그런 데 올렸는데 요즘엔 그러지 않습니다, 이제는. 그래서 핑거보드를 좀 저게 그저껜가? 그때 시작했는데 오늘은 이제 정식 제가 지어낸 거 말고 알리 강좌라고 하는 게 아니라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알리는 이 엄지를 이렇게 사용하는 거는 초보자용이고, 알리 두 개로만 하는 거는 이제 진짜 알리, 알리는 얘를 이렇게 해서 보드를 이렇게 튕긴 다음에 이렇게 딱 찍어주는 기술입니다. 아, 이거 엄지 저런 사람들이 한다 하는데 전 엄지 안 사용해요. 그래서 이렇게 하고 할게요. 이렇게. 그냥 엄지 이렇게 하고 할게요. 안 사용하고. 네, 이런 식으로. 그러면 네, 그러면은 저는 이제 그만 어른들이 불러서 밥을 먹으러 갈게요. 안녕히 들어가세요.